네, 먼저 이번 주 시장부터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앞서도 언급한 것처럼 정말 트럼프의 말에 울고 웃었던 그런 한 주가 아니었나 싶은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김영구 대표님께부터 들어볼까요?
네, 트럼프 대통령의 임기 시작에 이번 주 시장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어요. 환율 변동폭 때문에 희비가 엇갈리는 모습을 좀 보이기도 했는데요. 외국인들 매수와 매도의 변화무쌍함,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사실 힘들기도 했던 그런 한 주간이었다라고 평가를 하는데요. 향후에도 이렇게 외국인들의 수급에 따라서 좌우되는 건 뭐 어쩔 수 없는 사실이니까 그건 인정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사실 탄핵 정국을 맞아서 오히려 증시는 잘 버티고 있다라고 표현을 해줘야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래서 우리 시장도 코스피 2600과 코스닥 750포인트 여기를 향해서 상승하는 그런 흐름으로 좋게 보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실질적으로 우리 증시는 충분히 저평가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도 바겐세일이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나쁘게 보지 마시고 이번 을사년은 2025년은 계좌도 좀 빵긋빵긋 웃는 그런 현상으로 만들어 드릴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네네. <laughs> 네. 자, 대통령으로 이제 트럼프가 출범을 하면서 관세를 사실 많은 분들이 상당히 걱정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아직 나온 건 뚜렷한 건 뭐가 없는 거잖아요. 이게 계속해서 불확실성이 될지 전체적으로 트럼프 정책은 어떻게 보셨어요?
네, 뭐 이번 주 이제 국내 증시를 요약하면 결국에는 이제 트럼프 2기 행정부에 대한 이제 정책 스탠스를 확인하면서 이제 학습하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아직은 이제 확실하게 좀 나온 것이 없기 때문에 좀 달러 강세가 이제 어느 정도 좀 지속이 되고 있고, 또 이에 따라서 이제 외국인이 좀 의미 있는 순매수 전환은 아직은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네네.
우리가 이제 추세적으로 이제 방향 전환이라고 표현할 수 있으려면 이제 3거래일에서 이제 5거래일 정도, 이 정도의 좀 그 지속적인 순매수가 필요한데 아직까지는 매수와 매도를 왔다 갔다 하는 이런 방향성 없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트럼프 수혜 섹터라고 할 수 있는 이제 로봇이라든가 재건, 뭐 에너지, 뭐 전력 같은 이런 연말에 강조드렸던 이런 중소형 테마의 랠리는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 수급이 좀 크게 다시 또 들어오기 전까지는 이런 중소형 테마 랠리에 좀 집중하는 그런 전략이 필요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약간 종목별 차별화나 중소형주 쪽으로의 압축, 많은 분이 지금 벌써 두 분께서 공통적으로 의견을 주시는데 이동우 대표도 같은 생각이세요?
네, 저도 비슷한 생각인데요. 아무래도 지금 트럼프 취임 전과 후를 보면 특별하게 지금 달라진 건 없다고 보여지는데 눈치 보기 장세가 계속 이어지면서 수혜주 그리고 피해주 찾기가 지속되는 양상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관세 정책이 예상보다는 좀 강하지 않다라는 점, 그리고 원달러 환율이 1,460원대에서 1,430원대까지 내려왔다는 점은 그나마 위안이 되고 있지만 아직 이 정도로는 지금 외국인 매수세가 연속적인 매수세를 좀 보이지 않고 있다는 점에서 보면 전체적으로는 주도 대형주가 좀 부재하고 그리고 반등 속도도 가속화되지 못하는 그런 형국이 계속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향후에도 이제 트럼프 행정명령이 아마 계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 만큼 수혜주나 피해주 찾기가 계속될 것이고요. 그리고 원달러 환율이 1,400원대 이하로 내려오지 않는다라면 중소형주의 순환성 랠리가 조금 더 중점을 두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이동우 대표님께 이제 일본은행의 기준금리 인상 이슈도 좀 바로 이어서 여쭤보고 싶은데 인상이 됐습니다. 기존의 0.25%에서 0.5%까지 6개월 만에 인상 조치가 취해졌고요. 17년 만에 최고치입니다. 이걸 보시면서 많은 분들이 지난해 8월에 그 블랙 먼데이를 또 떠올리시면서 괜찮을까 걱정하신 분들이 많으셨을 거예요. 괜찮겠습니까?
일단은 큰 충격은 없다고 봐야 되는데 아무래도 8월과 지금 지난 7월에 금리 인상을 깜짝으로 하게 되면서 상황은 조금 다르게 흘러갔다는 점이고 이번에는 어느 정도 예상을 했다는 점에서 좀 다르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아, 네네.
작년 8월에 엔캐리 트레이드 현상으로 주식시장이 전 세계 시장이 주식 시장이 폭락을 한번 겪은 적이 있는데요. 처음 맞았을 때 이제 동결을 예상했습니다만 갑작스럽게 인상을 한 거였고 이번에는 어느 정도 시장도 예상을 했고 그리고 1월 이전에 1월 중순쯤에 이제 일본 총리가 예고를 했기 때문에 크게 충격은 나오지 않을 것으로 보였는데 실제로도 그랬습니다. 일부 추정 보고서에 따르면 엔캐리 자금 잔액은 4,708조 원으로 추정되고 있고 최대 304조 원 청산을 하고 있는 그런 가능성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작년 8월과 달리 지금은 오히려 강달러 우려가 좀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캐리 청산이 절대적으로 이뤄지긴 어려운 상황이고요.
아, 네네.
이미 일본은행이 이제 올해 추가로 금리 인상을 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 상태에서 일본이 수십 년 동안의 디플레이션에 익숙한 상황이라면 가파르게 추가 금리 인상을 하기는 어렵다고 보여지면 현재 상태에서 추가적인 자금 이탈로 인한 시장 충격은 확실히 제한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김진 대표님도 같은 의견이세요? 일단 전체적인 분위기는 말씀하신 것처럼 예고된 부분이 없잖아 있기 때문에 큰 충격은 없을 것이다 쪽으로 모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저도 그 의견에 동의하고요. 이번에 이제 일본은행이 금리를 0.5%로 인상을 했는데 이 부분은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다라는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일단 지금 시장 상황이 약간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시장 상황과 맞닥뜨려서 작은 충격이 올 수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별로 충격은 없었어요.
그러니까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다음 주에 우리가 설 연휴를 지내봐야 되겠습니다만 짧게 충격이 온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큰 문제 없이 회복될 이슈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지난 8월 5일 블랙 먼데이 같은 그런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안심하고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주를 마치고 이제 우리 증시는 설 연휴를 맞아서 긴 휴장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또 미국 쪽에선 이슈가 많죠. 빅테크들의 실적도 나올 거고요. 또 FOMC 회의가 예정돼 있습니다. 이것들을 다 몰아서 저희는 다음 주 금요일에 이제 반영을 하게 되는 건데 어떨까요? 뭐 어떤 전망을 가지고 계세요?
1월 30일 날 이제 우리는 그 미국에 대한 그 실적들 내용부터 이제 접목이 될 텐데 저는 오히려 2월 장세가 원래 전통적으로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요.
네.
미국 증시도 우리 증시도요.
그래요. 네.
그런데 2월 장세는 이번에 덕을 보는 게 아마 트럼프 덕을 볼 것 같습니다. 예, 예.
괜찮을 것 같다 보시네요.
트럼프 트레이드의 역할을 자체에서 거기에 파생되는 섹터들, 이런 종목들이 좀 움직여질 것 같거든요. 따라서 2월은 적극적으로 전략을 해도 좋을 것 같고요. 항상 빠른 거 좋아하는 분들은 빠른 섹터에 또 주도주 편승을 하는 전략이 빠른 말에 올라타는 전략이 좋을 것 같고요. 또 조심성이 많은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오히려 바닥권에 있는 것들 중에서 더 이상 안 떨어지는 것들이 있어요. 더 이상 안 떨어지고 이제 기회만 되면 올라가려는 한 2차 전지라든가 이런 쪽에 대한 관심을 두면 좋을 것 같고요. 투자자분들 중에서 왜 테마주를 좋아해서 막 쫓아다니는 분들이 있는데 별로 소득은 없어요.
계시죠. 네.
쫓아다니면 발만 피곤할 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좀 실적을 겸비하고 성장을 같이 가지고 있는 이런 쪽으로 좀 하면은 실패를 좀 줄일 수 있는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종목 선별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2월에 대한 저희가 팁까지 살짝 좀 엿봤고요. 허인환 대표님께서도 뭐 동의하실 것 같긴 합니다만 트럼프에 대한 모멘텀은 뭐 당분간은 쭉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죠?
네. 네, 제가 이제 지난 방송에서 이제 연초에는 이제 중소형 테마의 1차 랠리에 집중하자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네, 그 1차 랠리를 펼쳤었던, 그리고 또 1월에 그 시장을 주도했었던 이제 인자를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이제 수급인데, 수급이 가장 강했던 섹터는 이제 전력과 유리기판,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모멘텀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모멘텀 쪽으로는 역시 이제 트럼프 수혜 섹터라고 볼 수 있는 로봇이라든가 재건, 뭐 에너지 등 이런 쪽 섹터가 순환매를 이루면서 이제 1차 랠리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네.
이제 기술적으로 이제 코스피가 이제 202평선이, 그러니까 기술적 반등 완료가 된 타점이 이제 2550선, 그리고 또 코스닥 기준으로 이제 730선까지 이런 1차 랠리가 나온 후에 최근 한 10거래일 정도는 이제 방향성 없이 이제 숨고르기 하는 또 긴 연휴까지 앞두고 있어서 이제 이런 모습들이 나왔습니다. 이제 결국에는 이제 이런 조정을 겪은 후에 이제 2차 랠리가 표현될 건데, 1월에 그 시장을 주도했던 이런 종목군들, 또 가장 크게 움직였었던 이제 주도주들의 이제 비중을 재확대라든가 또 후발주자들도 같이 한번 다시 또 매매를 하는 그런 전략이 필요하겠습니다.
다음 주 전망을 저희가 이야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자, 이동우 대표님, 다음 주 일정들 미국 쪽에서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전망치는 좀 어떤 수준까지 예상하시는지요?
일단은 뭐 MS, 메타 그리고 테슬라의 실적 발표가 중요한 부분인데요. 뭐 29일 날 FOMC 회의까지 있으니까 실제로는 연휴 기간에 모든 것들이 지금 접목이 될 수 있는 31일장이 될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열리지 않은 이벤트 때문에 국내 증시 연휴 전에 큰 모습을 띄진 않았습니다. 실제로 이제 MS 같은 경우나 테슬라의 실적들이 좀 애매모호한 상태로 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서 1월 FOMC에 대한 기대치, 아무래도 이제 금리 동결에 대한 기정사실화되고 있는 사실, 그리고 기업들의 실적 발표 시기에 보통 최근에 한 2, 3년 동안은 실적 발표 시기에 미국장도 그랬고 국내 증시도 빠르게 성장성을 좀 보이거나 이런 쪽이 아니라면 계속 박스권 장세에 갇혔던 시기를 좀 미루어 본다면 아마 미국 증시에 비해서는 국내 증시가 탄력적인 부분에서는 좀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하지만 이제 구체적인 안건들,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종목들을 선정할 때는 현재와 동일한 수준으로 보시면 되는데 기존 주도주 역할을 했었던 국내에서는 이제 조선중공업 그리고 전력 설비 관련주들이 향후의 실적들을 계속해서 개선해 나간다는 보장들이 있기 때문에 상승세를 꾸준하게 가져갈 것으로 보이고요. 물론 이제 트럼프 행정 명령으로 인해서 수혜주 찾기에 계속 진심을 좀 보이고 있는 증시이기 때문에 뭐 중소형주 랠리에도 크게 문제는 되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자, 숨고르기 전망이 있긴 합니다만 일단 크게 뭐 큰 부담이라던가 큰 출렁임까지는 지금 예측을 하지 않고 계시는 케이스예요. 자, 그렇다면 일단 미국 변수를 저희가 뭐 다음 주에 저희가 집중적으로 봐야 될 부분은 이쪽인 것 같아서 김진 대표님께도 뭐 FOMC나 이런 실적 부분들 어떻게 보시는지 좀 들어보고 넘어가죠.
네. 저는 일단 다음 주 FOMC는 크게 문제가 안 될 걸로 봅니다.
아, 네네.
뭐 금리 동결될 거는 거의 확실시 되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오히려 이제 빅테크들의 실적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아까도 얘기가 나왔습니다만 트럼프의 입이죠.
아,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트럼프의 입인데요. 트럼프가 과연 정책적인 방향을 어떤 방향으로 제시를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나라 국내 증시에 있는 종목들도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이고요.
네.
지금 1월 시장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지금 3, 4주간 계속해서 상승을 이어갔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금 아무리 강한 시장이라도 조정이 없이 갈 수는 없기 때문에 제가 다음 주 그리고 2월 초까지는 약간의 조정은 나올 수 있는, 하지만 강한 시장이기 때문에 큰 조정보다는 숨고르기 수준의 그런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건 좀 염두에 두시되 염두에 두시지만 어쨌든 지금 순환 조정이 계속 나오고 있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여전히 머스크 트레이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아, 네네.
그 중에서도 이제 다음 주, 다다음 주 계속해서 우리가 관심 있게 주목해 볼 부분은요, 자율주행이라든지 로봇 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쪽에 관심을 두시고 조정이 나올 때마다 매수 관점으로 가져가시면은 또 큰 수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의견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주 전망 또 전략까지 곁들여서 함께 들어봤습니다. 일단 FOMC 회의에선 연준은 기준금리를 동결할 것으로 여기 계신 분들은 대체적으로 의견이 모아지고 있는데 뭐 트럼프의 압박은 계속되고 있죠. 내가 그들보다 더 잘한다 이런 발언까지 하고 있던데요. 어떤 결정을 내릴지 다음 주 결과로 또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네 분의 투자 의견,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투자 의견 활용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판단과 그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항상 현명한 투자를 하셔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주식에 대한 유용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카카오 채널에서 검색을 필살기 이렇게 검색하셔서요. 친구 추가하신 후에 더 많은 정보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You thought nothing could surprise you. You thought you'd seen everything, but you never saw me coming. All eyes on me. Ready or not, I'm making waves. Ready or not, you can't escape. Ready or not, I'm on my way. You can't stop.